이천사 년 이후로 좀 잠잠했었는데요. 행정수도 이전 문제. 당시에 위헌 결정이 나서 사실상 폐기됐다라고 생각했습니다만 다시 살아났습니다. 민주당의 김태년 원내대표가 행정수도 이전을 주장하면서 빅 이슈로 지금 등장을 했는데요. 그 주제 좀 다뤄보겠습니다.
국토 면적의 십일 점 팔 퍼센트에 불과한 수도권의 인구가 비수도권 인구를 추월했습니다. 행정수도를 제대로 완성할 것을 제안합니다.
십육 년 만에 재점화된 행정수도 이전. 왜 이걸 꺼내든 거예요? 왜 갑자기? 불쑥 난데없이.
국면 전환형인가요?
잘 알고 있네요.
네?
왜?
아니, 물어보는 거예요.
네.
속내가 뭔지.
당의 입장에서는 이천사 년도에 이걸 포기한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행정복합도시라고 해서 세종시가 만들어졌고, 행복도시 실제로 상당히 많은 정부 부처가 내려가 있고, 그런데 수도권에 대한 집중이 그 이후로도 좀 더 고착화되고 있고 더 강해지고 있다라는 문제의식이 있고, 균형 발전이라는 가치를 요번에 보여주는 게 당의 선명성을 보여주기 위해서 의미가 있다입니다.
행복도시. 예, 예. 그럼 왜 총선 공약으로 제시를 안 했어요?
당의 공약으로는 제시를 못 하기 좀 어렵죠, 사실은. 왜냐하면 또 수도권 또 민심은 또 달리 생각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이천사 년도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여론조사에서 수도권에서는 상당히 반대하는 의견들이 많았었거든요.
이천사 년도에 언급되었을 때는 굉장히 강한 반발 심리가 있었죠. 왜냐하면 내가 갑자기 수도 주민이다 갑자기 지방 주민이 되는 거 아니에요.
네.
행정중심 복합도시로 한 삼분의 이 정도의 기관이 이전했는데 이제 평가를 해보니까 한 십 년 지나가지고 평가를 해보니까 옮겨도 별일 없더라 해요. 서울의 집값 빠지는 거 아니고 서울의 뭐 경쟁력 떨어지는 거 아니고 뭐 지방 분권 되는 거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더라. 그렇기 때문에 반대로 아무도 앞으로 반발 안 하겠지만은 또 문제는 뭐냐면 앞으로 또 왜 해야 되냐가 나오는 거예요. 굳이 별 효과 없는 짓을. 민주당이 이거 만약에 추진하려 그러면 앞으로 국민들한테 지금까지 한 삼분의 이 정도의 어쨌든 정부 부처가 이관돼 가지고 옮겨간 것에 대해 가지고 한번 냉정한 평가를 한번 먼저 국민들한테 선보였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통합당은 반대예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반대예요. 근데 당 입장에서는 아까 말했던 이유로 이거 한다고 해서 굳이 지방 분권이 되는 건 아니더라.
통합당 입장은 반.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왜 굳이 비용을 들여가야 할 필요가 있느냐 정도의 그런 인식입니다.
음. 음.
이게 사실 지방 분권하고 지방 균형 발전하고는 조금 다른 부분인 것 같아요. 이건 분권이라기보다 이제 균형 발전에 조금 더 방점이 두어진 정책인데, 수도권을 제외한 국민들이 느끼는 상대적 박탈감이라는 게 되게 커지는 거죠.
아까 말씀하신 대로 행복도시를 만들면서 정부 부처의 상당수가 내려갔는데도 경제도시, 문화도시로서의 서울의 위상은 바뀌지 않았던 거죠. 청와대하고 국회가 서울에 있기 때문에 지금 어정쩡한 상태라고 생각하거든요. 국회하고 청와대가 완전히 가게 되면 저는 지금보다는 훨씬 더 분권의 힘, 그리고 또 상당히 많은 분들이 따라가게 되는 효과가 있을 거다.
세종시까지 간다고 해가지고 수도권 과밀이라는 문제가 사라질 것이냐. 사실 저는 세종시의 위치가 세종시인 것도 사실 애매한 위치거든요. 수도권과 떼어놓고 생각하기에는 또 가까워요.
네,
그러다
음,
맞습니다.
보니까 독립생활 공간이 되게 어려운 곳이다.
음.
오히려 그래서 약간 관심이 있었던 것이 지금 부산 같은 경우에는 금융허브로 만들겠다고 해가지고 여러 기관들이 이전을 하잖아요.
네.
저는 그런 쪽을 좀 더 강화하는 게 더 낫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알겠습니다. 근데 통합당이 이 건에 대해서 반대 입장을 분명히 하면 민주당으로서는 찬반 구도가 나쁘지 않은 거 아니에요?
저희는 제가 봤을 때는 반대를 할 것 같지도 않아요. 당 차원에서는.
근데 지금은 어쨌든 찬성 목소리가 조금 나오던 하더니 정진석 의원이나 장제원 의원이나 이런 분이 목소리를 내던데 갑자기 당에서 원내대표가 좀 자제해라 이러니까 쑥 들어간 거 아니에요?
굳이 그 비용을 들여가지고 해야 되느냐. 무용론이라든지 아니면 더 다른 대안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접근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잘 정리해가지고 오히려 민주당에게 경제적 효용이라는 걸 따져봐가지고 지금까지 해보니까 이게 잘 됐더냐 이렇게 물어보는 관점으로 가면은 해볼 만한 전장이다 이렇게 봐요.
음. 음.
이게 사실은 노무현 대통령께서 이 공약으로 대통령 당선되는데 큰 도움을 받으셨잖아요. 이게 만약에 쭉 끌어갖고 이천이십이 년 대선에 민주당 공약이 된다라고 하면 통합당 입장에서도 되게 불편하실 것 같고, 차라리 빨리 해결을 하는 게 통합당한테도 또 민주당한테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현재 여론조사를 보면 찬성이 조금 더 높은 것 같죠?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찬반의 정도를 보는 게 아니라 제가 말했듯이 저희도 굳이 반대할 만큼 정치 효과가 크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음.
앞으로 보면은.
민주당 찬성, 통합당 반대, 선명한 찬반 구도가 형성이 되면 이 이슈는 계속 가는 거죠.
음.
이 프레임이 작동하기 시작하면 저는 통합당이 유리할 게 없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뭐 크게 뭐 근데 크게 불리할 것도 없다 봐요 저는.
그래요?
예, 왜냐면 기본적으로 처음에 이제 행정수 이전이나 행복도시 건설한다고 했을 때 충남이나 요쪽 부근에 있는 분들 기대치가 상당했었어요 그거는. 근데 자 지금 삼분의 이 정도 옮겨놓고 보니까 세종시 인근에 무슨 논밭 가진 분들이 좀 좋았을지 모르겠지만은 예를 들어 천안에 사시는 분들이 조금이라도 혜택 본 거 있느냐, 아니면 보령 서천에 사시는 분들이 내 삶이 나아진 거 있느냐, 딱 현실화되는 순간부터는 굉장히 국민들이 냉정한 평가합니다.
이게 그 지역 주민들의 부동산 가격을 좀 높이는 게 정책의 성공은 아니잖아요. 제가 봤을 때 서울로 중심되어 있는 국가의 기능 자체를 분산하는 거고, 행정 권한 같은 게 지금 서울과 세종시로 양분되어 있는 이런 불합리한 상황을 개선하려는 그런 거기 때문에
지금은 청와대가 뒤에 뭐 이 북악산 같은 무인지대도 있고 해가지고 경호 차원에서 용지가 그 정도로 딱 할정된 거지, 청와대가 세종시 가면요 경호 문제도 상당할걸요, 저는 제가 봤을 때.
음, 뭐 그런 식으로 경제 분석을 하고
음, 알겠습니다.
네.
효과에 대한 예측하는 건 좋아요.
네.
말씀하신 대로 청와대 부지가 많이 필요할 수 있고 또 국회가 다 따라가게 되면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뭐 몇천 명 수준이 아니라 몇만 명 이상의 인원들이 그쪽으로 이전하는 효과가 생길 거고, 지금하고 달리 세종시가 조금 더 자족도시로서의 영향을 갖출, 아, 저, 그런 능력을 갖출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청와대가 생산하는 가치가 영인데 어떻게 자족도시가 돼요.
네.
자, 이 의제에 대한 두 분의 의견을 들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이준석 전 최고위원부터 답을 주시죠. 이 판은?
광화문까지도 못 가는 사람들이 무슨 세종시냐.
음,
청와대를 광화문으로 이전하겠다고 했던 분 누굽니까?
음, 음,
집무실을. 근데 그것도 뭐 경호상의 문제로 못한다고 지금 늦추고 있는데 그것부터 해봅시다.
음. 김한규 변호사에게 이 판은
삼 세판이다.
삼세판이다.
예, 이천사 년도에 실패했고 요번에 실패하더라도 언젠가는 반드시 이제 행정수도를 해야, 그 논의를 해야 될 판이다.
음, 음,
그러니까 두 번째 판에 끝내죠. 예.
음. 삼세판 가지 마라.
예.
어. 저는 이 판이 이, 묻으면 안 되는 판이라고 봅니다. 묻으면 더블 가기 때문에 이 판에 결론을 내는 게 맞다 이렇게 생각합니다.